지난달 미국 소비자조사기관 제이디파워가 실시한 신차 품질 조사에서 제네시스는 포르쉐, 벤츠보다 높은 평가를 받았다. 신차를 구입한 소비자가 직접 주행 성능, 디자인 등을 평가하는 이번 평가에서 제네시스 팔백팔십사 점는 포르쉐 팔백팔십삼 점, 이 위, 비엠더블유 팔백육십삼 점, 삼 위 등을 제치고 일 위를 기록했다. 현대차 신차 품질, 미국서 엄지척 에이치티티피에스 뉴스, 조인즈, com article. 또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 푸즈, 가 평가하는 연 차량 안전성 테스트에서도 현대차 그룹은 열다섯 개 최고 안전 플러스 등급 차종 중 무려 여섯 개를 배출한 바 있다. 세계 삼 대 디자인상인 레드닷 디자인상에서 현대차 그룹이 최우수상 세 개, 본상 네 개 등 일곱 개를 싹쓸이했다. 글로벌 시장에서 공인받는 안전도와 품질 평가에서 최상위 평가를 받은 데에 이어 디자인까지 호평을 받은 것이다. 현대자동차는 올해 레드닷 디자인상에서 다섯 개 분야에서 동시 수상했다. 사운드 디자인 분야에서 쏠라티 무빙 호텔이 최우수상을 받았다. 쏠라티 무빙 호텔은 소형 상용 승합차 쏠라티 리무진을 마치 호텔처럼 소비자 취향에 맞도록 개조한 차량이다. 가수, 배우 등에게 최적화한 쏠라티 무빙 호텔은 에스엠엔터테인먼트와 공동으로 진행한 현대 엑스에스엠 무빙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지난 삼월 공개했다. 또 평창동계올림픽 수소전기에너지 체험관 파빌리온은 이번 레드닷 디자인상 두 개 분야에서 동시에 본상을 받았다. 브랜드 경험 설치 분야와 사운드 디자인 분야에서 이관왕에 오른 파빌리온은 수소전기 에너지를 다양한 방식으로 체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했다. 건축가 아시프 칸, 아시프 칸, 이주도항이 파빌리온은 지난 유월에도 프랑스 칸국제 광고제에서 디자인 분야 본상, 동사자상을 수상한 바 있다. 이외에도 현대차는 파이어니어스 필름, 필름, 애니메이션 분야, 세이프티 홀로그램, 인터페이스, 사용자 경험 디자인 분야 등이 본상을 각각 수상했다. 계열사 이노션 유럽법인이 출품한 파이어니어스 필름은 이천십칠 년 제네바 모터쇼에서 현대차 브랜드 홍보용으로 사용했던 영상이다. 세이프티 홀로그램은 이 차 교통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내용을 담았다. 제네시스는 최우수상만 두 개를 받았다. 제네시스 강남이 리테일 디자인 분야에서, 제네시스 사운드가 사운드 디자인 분야에서 각각 최우수상을 수상했다. 건축가 렘 콜하스가 운영하는 건축사무소 오엠에이, 오엠에이와 협업해 만든 제네시스 강남은 제네시스 브랜드 차종을 전시한 최초의 독립형 전시관이다. 제네시스 브랜드를 대표하는 음향인 제네시스 사운드는 한국 전통악기, 장구에서 영감을 받은 리듬을 활용했다. 맨프레드 피츠제럴드 현대차그룹 제네시스 사업부장, 부사장, 은 레드닷 디자인상 최우수상 수상은 제네시스 고유의 디자인을 만들어 가는 첫걸음이라고 의미를 부여했다. 단지 디자인만 호평을 받는 것은 아니다. 제네시스 지팔십 등 현대, 기아 여섯 개 차종, 미 충돌 실험 최고 등급 에이치티티피 뉴스, 조인즈, com article a link.
레드닷 디자인상은 이프 디자인상, 아이디어 디자인상과 함께 세계 삼 대 디자인상으로 꼽힌다. 독일 노르트라인 베스트팔렌 디자인센터 주관으로 매년 분야별 수상작을 결정한다. 올해 현대차가 출품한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부문에서는 마흔다섯 개국 팔천육백여 개 제품이 응모했다. 매년 출품작 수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통상 최우수상은 응모작 중 일에서 이 퍼센트, 열 개 안팎에게 수여한다. 본상은 통상 출품작 중 퍼센트 예순 개 안팎 정도가 수상할 수 있다.